어, 왼쪽, 어, 오른쪽 정면 다 찍을 거니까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그러면 왼쪽부터 저기 왼쪽으로 좀, 네, 응시해 주세요.
뭐, 모일까요?
네, 모여서 왼쪽부터 자, 자, 찍어주세요.
이거 뭐, 뭐 어디 볼까요 이제?
네, 지금 환하게 웃어주세요. 네.
기자회견장인가요 이거?
네. 자, 이번에는 자, 오른쪽, 오른쪽으로 또, 네, 오른쪽 보셔서 네, 환하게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른쪽?
네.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 또 정면도 한번, 네, 봐주세요. 네. 김치 한번 해주세요. 김치.
아, 김치를 하라고요?
김치. 네, 좋습니다. 자, 어, 이 층도, 아, 네.
이 층도 한번.
제가 처음이라서 네, 이 층도 또. 김치, 네, 좋습니다. 어, 어, 보이지 않지만 늘 무대 뒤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주식회사 랑과 플러스 시어터 관계, 관계자 외 모든 직원분들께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뮤지컬 풍월주는 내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되는데요. 마지막까지 공, 마지막 공연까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같이 인사드릴까요? 마지막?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인사해요? 어,
어떻게 할까요?
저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요. <laughs> 도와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어, 마지막 인사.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하고, 그리고 또 뭐더라? 저희 우리 그 공연하기 전에 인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네, 시작하시죠.
네.
네, 인사 우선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고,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자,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손님 받아라!
손님 받아라!
감사합니다.